백은하의 영화관, 정여울의 도서관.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아름답고 풍요로운 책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작가 정여울입니다. 이번 주에 만나보고 있는 작품은 메리 셸리의 프랑켄슈타인입니다. 괴물은 프랑켄슈타인 박사에게 소원을 말합니다. 자신과 똑같이 생긴 여자 괴물을 만들어달라고. 그러나 겁에 질린 창조주 프랑켄슈타인 박사는 괴물의 암수가 번식하여 괴물들의 천국이 될 미래를 상상하고는 괴물의 눈앞에서 괴물의 짝을 갈갈이 찢어버리고 맙니다. 유일한 소망이 눈앞에서 산산이 부서지는 순간 그의 인내심은 바닥나고 맙니다. 그리고 그는 진짜 괴물이 되어버립니다. 오늘날 프랑켄슈타인은 인류가 창조한 첨단 문명의 디스토피아를 상징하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프랑켄푸드, 즉 프랑켄슈타인 식품은 유전자 변형식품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신의 영역을 침범했던 프랑켄슈타인의 위험천만한 모험은 복제인간의 위험을 경고하는 상징이 되었지요. 그러나 괴물이 다시 태어나지 않도록 필사적으로 노력하는 것이 진정한 윤리일까요? 오히려 우리가 무엇을 괴물이라 부르는가에 대해 다시 생각해봐야 하지 않을까요? 우리는 혹시 우리가 감당하지 못하는 모든 난해한 대상을 괴물이라 낙인 찍은 채 춥고 어두운 곳으로 추방시킨 것은 아닐까요? 자신을 제발 행복하게 해달라며 나를 닮은 괴물을 창조해달라고 절규하는 괴물의 목소리는 너무도 애절합니다.
물론 우리는 괴물이 되어 세상과 단절된 채 살아가겠지. 하지만 바로 그 때문에 우리는 서로를 더 깊이 아끼고 사랑하리라.
바로 이런 눈부신 문장이 프랑켄슈타인을 괴담에서 문학으로 승화시킵니다. 세상 모두가 자신들을 배척할지라도 우리는 사랑이라는 유일한 안식처 속에서 그 단절을 견디겠다는 괴물의 안타까운 외침이 저를 창조주인 인간의 편이 아니라 피조물인 괴물의 편에 서게 만듭니다. 프랑켄슈타인의 괴물이 어떻게든 짝을 찾음으로써 자신의 고통을 위로받고 싶어 했다는 사실이 못내 가슴 아픕니다. 자신과 똑같은 외모를 지닌 다른 존재가 있으면 그를 사랑의 대상으로 삼아 이 고통을 벗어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그의 마음이야말로 사랑받고 싶은 존재의 본질적인 욕망과 맞닿아 있습니다. 사랑받고 싶은 열망을 지녔다는 점에서 프랑켄슈타인의 괴물은 우리와 똑같은 존재가 아닐까요? 정여울의 도서관이었습니다.